근데 I was plastic이라는 이름은 누가 만든 거야? 대표님 만든 거야?
제가 만들었죠.
음,
정말 고민을 계속 하다가 갑자기 정말 그, 그냥 그런 생각이었어요.
음.
내가 가방의 입장이라면, <laughs> 내가 가방이라면 뭐라고 얘기할까?
어. 아.
아, 그러니까 딱 그, 그래서 그 가방을 계속 보면서 가방의 관점으로 생각을 했더니 I was plastic이 나온 거예요.
음. 근데 특별히 그 소재에 관심을 갖게 된 시작이 있었어요?
저 미국 출장 갔을 때, 그때 한 이게 미국 출장을 이게 계속 거의 주기적으로 갔었으니까 이천십칠 년, 십육 년, 십칠 년 이때 뭐 이렇게 출장 가면 그때부터 그런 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음. 음.
리사이클 소재들.
음. 음.
그 제가 되게 좋아하는 아웃도어 거의 백화점 같은 알이아이 매장, 시애틀 알이아이 본점.
알지, 알지.
저, 저는 출장 가면, 시애틀 출장 가면 꼭 거기가 이제 제일 일 순위인데 너무 좋아했거든요.
음.
그럼 거의 거기서 한나절을 보냈는데 그때 거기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계속 보면은 그런 이제 그때 페트병 플라스틱 recycle 소재로 만든 뭐 양말 같은 것도 있었고 뭐 약간 이런 잡화들이 좀 있었어요.
음. 음. 또 보면 약간 recycle 처음에 페트로 뭘 실을 만들어서 물건을 만들기 시- 약간 초창기네?
음, 음, 음. 완, 네, 초창기였던 것 같아요. 이게 와, recycle, 이제 recycle 한다는 그 개념을 이제 막 그때 듣기 시작할 때인데 실제로 그 제품을 본 게 처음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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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보고서 이제 신기하니까 한번 음, 저런 게 있구나 이제 이러고서 음, 그러고서 나중에 이제 직접 하게 된 거죠.
음, 음.
원단회사랑.
어쨌든 대표님 시작은 그러면은 미국에서 유학하고 위스- 위스콘신 있다가 한국에 와서 마케팅 회사 있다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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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국에서 막 일을 오래 했죠.
어,
그건 미국에 학교 다닌 건 진짜 옛날, 진짜 옛날 얘기인 거고,
네네네. 마케터로 일을 하고 회사에서 일을 할 때랑 대표님이 이제 창업 씬에 이렇게 들어온 거잖아. <laughs> 다르지?
회사에서 마케팅은
어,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회사 돈으로, 돈으로, 돈으로 하는 거지. 마케팅은 정말 돈으로 했던 것 같고,
네.
자본의 힘이 확실히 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지금은 그런 뭐 막대한 자본을 쓸 수도 없고
어, 네.
되게 아깝죠. 음.
어,
그러니까 그때 저는 그, 그때 이제 회장님이 그런 얘기 했었어요. 돈 쓸 생각부터 하지 말고 돈 안 쓰고 할 수 있는 것부터 <laughs> 찾아봐라 막 이러셨거든요.
근데 그 말이 너무 진리 아니야?
전 진리 진리. 그러니까 정말 그게 오너든 대표라면 아마 엄청 공감할걸요? 돈을 안 쓰고 할 수.
근데 그 말, 그 말 어떻게 했어요? 듣, 듣고 따랐어요? 아니면은,
듣고 뭐 하려고 그래도 이미 이 큰 조직에 있는 직장인들은 돈을 써서 하는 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돈을 안 쓰고 하는 거가 뭔지 아마 모를걸요?
음. 네.
음, 돈을 안 쓰고 할 수 있는 게 있다라는 걸 생각을 못 할걸요?
그러면 만약에 대표님 지금 이제 지금 시점에서 과거로 돌아간다. 지금의 나의 자산으로 나의 모든 스타트업의 모든 걸 다 겪었어.
음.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하는 그 시기에 돌아갔다. 그러면 그때 했던 거랑 지금이랑 했을 때 어떻게 달라질 것 같아? 그때는 어떻게 했고 만약에 내가 창업 시에 이렇게 했다면 이번, 그때는 이렇게 했으리라.
그때도 제가 굉장히 예산을 아껴서 잘 쓴다고 생각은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정말 아껴서 쓸 것 같고 정말 돈을 안 쓰고 할 수 있는 것부터 먼저 할 것 같아요.
어. 저도 이제 이게 이제 나는 이제 이 유튜브를 정말 창업씬에 이제 들어올 사람들 아니면 저희랑 이제 이런 것들을 겪었던 사람들 중에 어쨌든 대표님은 창업씬에 있기 전에 회사에 되게 오래 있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아 나는 마케팅에 대해서 좀 많이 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계속 일을 했던 사람이니까 결국에는 내가 어떤 시장도 알고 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막상 나오면 그렇진 않잖아요.
아니죠. 완전 다르죠. 그러니까 마케팅 경험이 많아도 결국은 알기는 알지만 실제로 그거를 실행을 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돈이 하는 게 너무 큰데 내가 아무리 그걸 알고 있어도 돈이 없으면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래도 요즘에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저는 아니지만 이제 막 이런 뭐 릴스나 에스엔에스 통해서 뭐 정말 뭐 맨 땅에서 시작을 해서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그래도 그런 걸로 여전히 기회가 있는 거는 참 다행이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맨날 대표님이 그러잖아. 우리 같이 이제 돈이 없으면 그거라, 대표가 그거라도 해야 된다. <laughs> 맨날 그러잖아. 저 너무 공감이 돼. 근데도 그게 선뜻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런 걸 전부 다 이제 저는 대행사 써서 하던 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제가 직접 해야지 되잖아요, 당연히.
네. 네.
근데 이게 잘 아, 아는데 잘 안 돼. 되게 이제 그, 그 이렇게 뭐랄까 그게 전환이 되는데 시간이 좀 걸렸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속가능 패션을 한다고 하는데 나, 나의 제일 큰 관점은 물건을 만들고 판매가 안 남은 재고를 보면서 내가 뭐 하는 짓인가 싶어.
생각이 전환이 되는 게.
왜냐면 제로 웨이스트 한다는 사람이 그냥 기성에 하던 거랑 똑같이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웨이스트, 자꾸 웨이스트가 <laughs> 늘어나. 웨이스트가 늘어나.
예, 그리고 예전에는 어, 내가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안 알아줄까? 근데 생각해보면 내가 안 알아준다고 고민하는 걸 아무도 모르잖아.
음, 모르죠.
그래서 에스엔에스 어떻게 보면 되게 나도 창업하고 되게 늦게 시작했는데 그게 되게 그 포인트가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가족도 직원도 내 머릿속에 있는 거 아무도 모른다.
그렇지. 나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계속 바뀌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이날은 이게 생각나다가 다음 날은 또 막 생각이 계속 바뀌어.
근데 이제 브랜드 입장에서 이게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브랜드가 도대체 뭔가 진짜 우리보다 더 모르는 거지. 그러면 아, 이게 내가 잘 하고 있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그때 들더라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단 브랜드를 알리자. 적어도 내가 무슨 뭘 하는 사람이고 어떤 사람. 그 옛날에는 인- 인플루언서들 보면 그냥 뭐 자기 멋이나 부리고 예쁘게 사진 찍고 뭐 사진 잘 나오면 그게 막 조회수 올라가고 그런 거 보면서 그냥 어 뭐 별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들도 그 정도까지 레벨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진짜 엄청나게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아, 엄청 노력하죠. 정말 장난 아니죠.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의 라이프스타일을 좋아하는 팬층이 근데 그 사람을 관심을 가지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상품이 아니고 그 라이프 스타일을 파는 거야.
예,
라이프 스타일을.
그쵸.
정말 그게 저는 이제 가까운 그 크리에이터 분이 계셔서 이제 보면 진짜 노력을 많이 하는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이 하는 어떤 뭐 메이크업, 먹는 거, 뭐 여행하는 거, 뭐든 그, 그 사람의 라이프 자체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따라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어, 라이프스타일 이야기 하자 보면은, 어쨌든 대표님, I was plastic 할 때, 플라스틱에, 나는 내 가방은 원래 시작은 플라스틱이었었긴 했는데, 그게 대표님 라이프스타일하고 연결이 된 거죠.
네. 저는 연결이 됐죠. 제가 워낙 약간 산을 워낙 좋아하고, 뭐 저는 자연 속에 있는 걸 워낙 좋아했었으니까 그런 거에 조금이라도 이제 뭐 나름 이렇게 막 환경을 보호한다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거창하지만 어쨌든 자연을 계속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고 자연을 좀 지켰으면 좋겠다.
음,
자연을 깨끗하게 계속 보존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으니까 그거에서 이렇게 연결이 된 거가 맞죠.
음. 요즘도 산 많이 타세요?
요즘 산을 갈 시간이 없으니까 산을 자주 못 가서 그래서 저는 한강에서 요즘 달리기, 네.
아, 나 봤어.
네, 한강에서 달리기를 좀 하고, 왜냐면 산은 시간을 좀 더 많이 써야 되는데 요즘에 그렇게 시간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달리기는 그래도 한 시간이면 되잖아요.
나 옛날에 지리산 갔다가 내가 산을 절대 안 갈라.
음.
<laughs> 너무 힘들던데, 왜 어떻게 해?
너무 그 즐거움이 있죠. 그 힘든, 힘든 끝에 오는 그 <laughs> 엄청 큰 기쁨이 있기 때문에 그 맛에 하는 거죠.
왜 안 할, 안 할 때는 항상 이유가 있잖아. 그래서, 야, 올라갔다 내려올 걸 왜 가? <laughs>
그 올라가는 맛, 그러니까 올라갈 때 그 위에 올라가면 어떤 느낌인지 이제 그거를, 그러니까 올라가면 어떤 게 보일까. 그것도 이제 호기심, 저는 되게 호기심이 많아서 항상 호기심 때문에 올라갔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올라가면 뭐가 보일까?
음.
올라가면 어떤 기분이 들까? 올라가면 어떤 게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올라가고, 근데 올라가고 나면 진짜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왔던 길을 돌아보면서 헉, 여길 내가 왔다고 막 이런 생각, 막 되게 뿌듯함, 성취감, 그리고 또 그 올라가서 느끼는 그 이제 그 희열, 그리고 이제 아 내려가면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
네? 어.
이제 그거 <laughs> 기대감.
<laughs> 요즘 약간 러, 러, 러- 뭐더라?
네, 그런 게 있거든요. 이거밖에 없을 리가 없는데 이러면서
커피런? 들어봤어요?
커피랑?
커피런이 뭐냐면 요즘 러닝이 되게 유행이잖아.
네, 러닝하고 커피.
그러니까 러닝을 하고 나서 커피, 아니, 그러니까 약간 요기도 마찬가지인데 딱 그 목표점이 이 커피집인 거야.
음, 음. 그치, 그치, 맞아요.
어,
왜 예전에 자전거 사람들이 자전거 많이 타는 사람들 가평 뭐 이런 데 팔당 이런 데 자전거 타고 가서 맛집 먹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오고 뭐 이런 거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목표가 좀 명확히 있으면 그게 이제 내가 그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약간 좀 그 고통을 감수를 하는 거지. 그냥 뭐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따지고 보면 아이오스 플라스틱이 만약에 오프라인을 한다면 그렇게 러너나 산을 타는 사람들을 위한 그런 공간이면 되게 좋겠다.
아, 그러잖아도 그 생각은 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뭐 러너, 런, 러닝은 제가 뭐 그냥 뭐 가끔 하지만 막 저는 제가 러너라고 생각은 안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산과 여행에 대해서는 확실히 제가 이제 많이 해봤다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그런 컨셉, 위에 산을 좋아하거나 주위에 또 많으니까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들 모여서 같이 좀 얘기도 나눌 수 있고, 네, 그런 문화나 이제 라이프 스타일을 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그거 너무 해보고 싶어요.
음. 대표님 그런 거 만약에 공유하면은 나 따라가고 싶어.
음, 너무 해, 하고 싶어.
어.
솔직히 되게 그런 공간을 만들고 싶고, 그런 분들이 그래서 아주 편하게 오고 또 와서 만나, 만나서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공간. 음.
그러면 가방 만들 때도 어떻게 보면 디자이너 의도가 있을 텐데 대표님 그러면 어쨌든 산을 타는 사람들의 사용에 좀 신경을 많이 써요?
지금 가방은 사실은 사, 산은, 물론 저는 메고 산을 가, 가죠. 갈 수는 있는데, 어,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주 거기에 최적화되어 있지는 않고, 저는 여행을 생각하고 만든 거예요.
아, 여행을.
네, 그러니까 여행에는, 여행을 위한 기능은 최대한 많이 반영을 하려고 했고, 그거에서 이제 산은 또 조금 다른 어떤 더 추가적인 부분들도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넣고 싶어요.
그것도 맞지. 그러면은 그 기능 중에 여행 관련된 기능 중에 어떤 거? 좀 특별하게 본다면?
저는 일단은 무조건 가벼워야 된다 생각을 해요. 가볍고 착용감이 되게 편해야 돼요. 그래서 어, 어깨 끈이라든지 뭐 등판이라든지, 근데 이게 막 너무 단단하다든지 너무 두껍거나 이래도 되게 좀 불편하고, 얇으면서 부드럽고 좀 착용감이 좋은 거 약간 그런 에어메쉬 같은 거 쓰고 등판도 그렇고, 그리고 캐리어에 언제든 꽂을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 캐리어 홀더 그런 느낌이라.
네.
그리고 이제 그 지금 저희가
롤러블? 네, 롤업.
롤업이잖아요. 그러니까 지퍼가 없이 롤업이라는 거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그러면 어디든 갔을 때 쉽게 클립을 해서 걸어놓을 수 있어요.
음, 음.
가방을 어디다 걸어놓고, 그래서 왜 유럽은 특히 어디 뭐 잠깐 잘못 놓으면 딱 가져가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방지하는, 예, 방지하는 조금 그런 게 있죠.
락킨처럼 딱 할 수 있겠네.
뭐 완전 거기로부터 자유로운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좀 장치가 있는 거, 그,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써서 음, 만들었죠.
어, 그치. 어, 어, 베트,
지향점? 제가 추구하는 게 노마드, 유목민의 삶을 제가 추구했었거든요. 캠핑카로 전국을 돌거나 막 이런 거 되게 해보고 싶어요.
어, 어디를, 어디 어디 가봤어요? 베트.
뭐 히말라야 트레킹도 여러 번 가보고, 뭐 저런 오지도 갔죠. 뭐 아마존도 가보고 갈라파고스도 가보고. 그러니까 예, 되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생소한 곳들을, 그러니까 제가 막 외국을 엄청 많이 다녔어요 이런 것보다는 조금 오지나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좀 생소한 데를 좀 가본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갈라파고스? 그러면 약간 일하면서는 진짜 회사에 다닐 때는 해외를 진짜 많이 다녔고 요즘은 <laughs> 거의 사무실에 있지 않아.
그리고 저 요즘에는 진짜 그 어느 때보다 사무실에 붙어있는 시간이 되게 많은 편인데 그래도 많이 돌아다니는 편이죠.
맞죠.
뭐 일본, 제주도 계속 중간에 짬짬이 갔다 오고.
이게 여행이었어, 일 때문이었어,
일본, 제주도는 이제 일이었는데, 근데 저는 옛날부터 그래요. 그러니까 출장을 가도 그게 일인데 일이 뭐 그렇게 뭐 분리가 잘 안 돼요. 일과 그 생활이 잘 구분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냥 그게 그렇게 뭐 꼭 구분을 해야 된다는 생각도 안 들고, 여행을 내가 개인적으로 여행을 가도 거기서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거고, 일 생각을 계속 할 수 있는 거고, 또 저는 일로 출장을 가도 거기서 항상 또 중간중간 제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만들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저는 일하고 뭐 여행하고 막 이렇게 딱 나뉘지는 않아요.
어떻게, 어떻게 보면 진정한 노마드 라이프를 즐기는 씨이오.
음, 음. 회사 다닐 때도 워라벨, 워라벨 막 이러면 나는 워라벨이 아니고 그냥 워라일치다, 워라일치.
<laughs> 어떻게 보면 덕업일치네?
아, 그냥 약간 뭐 그런 개념도 있죠. 덕업일치이기도 했죠. 회사에서 출장 다닐 때도 그랬고. 그게 그렇게 출장이 힘들지도 않고 어딜 가는 거가 새로운 데를 가는 게 너무 좋고, 어딜 가도 저는 되게 빨리 잘 적응을 하거든요.
음,
그게 되게 그 장점이에요.
음.
어디서나 잘 먹고 잘 자고, 그 현지에 되게 빨리 적응하고.
나는 왜 이렇게 처음에 백팩에만 꽂혀 있나 궁금했었거든. 근데 지금 이야기 들어보니까 알겠어.
아, 그쵸.
어,
백팩 워낙 또 많이 맸고 백팩을 좋아하고 많이 제일 많이 매본 가방이 백팩이고 정말 다양하게 많이 매봤고 오늘도 여기 동대구역 딱 내려서 케이티엑스에서 내려가고 에스컬레이터 타고 딱 쭉 올라가니까 전부 다 백팩 맨 사람들밖에 없고 기차에서 내리는 사람들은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백팩을 메고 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예. 음, 맞아. 아, 그럼 대표, 대표님의 시장은 엄청 넓다.
아, 그럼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여행자들 뭐 이런 사람들 다, 다 백팩
그러니까 나는 그 아웃도어에 별로 관심이 없었다.
음,
지금 생각하면 어, 그거 되게 좋은 거 많았는데 싶은데 확실히 되게 도시 쪽인 것 같고 대표님은 확실히 아웃도어가 되게 잘 맞는 그러니까 디자인이라던가 소재 쪽도 다 그쪽이네.
그런 걸 많이 좋아하죠. 네. 음. 그렇죠. 제가 관심이 있고 또 많이 써본 거기 때문에 좀 잘 아니까. 그래서
그러면 어쨌든 잘 다니던 그 대기업을 뛰쳐나와서 <laughs> 뛰쳐나온 건 아니야?
뛰쳐나. 뛰쳐나. 아니, 뛰, 뛰, 뛰쳐나.
자연스럽게 어떻게 된 건가?
뛰, 남들이 보면 정말 갑작스럽게 뛰쳐나간 거죠.
어,
그 마음속에 정해놓은 어떤 시점이 있었어요. 이쯤에 내가 그만둬야 되겠다.
음.
라는 그냥 되게 막연하게 생각했던 시점이 있었고, 그 시점에 이제 가까운 우리 팀, 우리 팀조차도 제가 왜냐면 이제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되게 <laughs> 임박해서 얘기했어, 사람들한테. 다들 그때 너무 놀랬어.
근데 대표님이 되게 빨랐다고 생각되는 게 이천십칠 년에 여자들이 그 운동을 막 좋아하고 백팩을 좋아하는 라이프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
그쵸, 그쵸.
요즘에서는 엄청 올라왔지만 확실히 그 본인이 좋아하는 관점으로 계속 가긴 했네.
음, 음. 그쵸. 워낙 관심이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제 미국에 또 그런 시장 조사를 가면 저는 늘 그 이제 운동복 쪽, 아웃도어 의류 운동복 쪽에서만 맨날 보고, 그걸 제가 일단은 저는, 전 디자이너는 아니었지만 그걸 제가 너무 좋아하니까 옷을 정말 많이 입어봤어요.
네. 음,
다 입어보고 그거 출장 가면 그게 제일 좋았어요. 그때 당시 아직 우리나라에 없던 그런 룰루 땡땡 뭐 이런 거, 어, 그거 사서 입는 그 즐거움.
음, 음.
<laughs> 그런 즐거움이 있었죠.
내년에 계획이 있어요?
어떤 계획이요?
뭔가 경, 뭐 성, 성장 목표라던가 아니면 뭐 해외 진출 어느 방향이 있나?
수출에 대해서는 계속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일본 요즘 좀 잘 되지 않아요?
아, 뭐 지금 잘 된다고 솔직히 뭐 말씀드릴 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지금 확실하게 뭐가 이렇게 딱 성, 성과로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어, 네.
근데 뭐, 일본, 대만 계속 이제 뭐 해외는 원래 처음부터 계속 생각을 했으니까 그런 생각은 하고 있는데, 저는 내년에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오프라인 공간을 좀 만들고 싶다.
음,
오프라인 공간이 있으면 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소통을 하고 뭘 보여주고 싶어도 온라인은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건 확실히 있는데, 이게 또 새로운 시작이다.
음. 그러니까 관리, 아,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제가 아까 와갖고 대표님 공간 보면서 너무 좋다고 막 그랬는데 이 층까지 있네. 그래서 아, 이게 마냥 좋아할 만하네. <laughs> 이 층까지. 어, 이거 엄청 크다 생각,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컸어요, 공간이.
아, 그래요?
응.
어.
그래갖고 와, 너무 멋지다 했는데 어, 이 층도 있어. 이 층도 엄청 큰 거야. 그래서 대, 이거 대표님 원래 갖고 있던 거를 혹시 이제 리모델링 하셨나? 이제 그 생각도 했는데 아무튼 응, 음, 음, 좋아서.
예. 이것도 약간 운명같이 다가온 거지. 나는, 그래요? 만약에 이번에 대구 와서 저는 이제 원래 목표가 그 항상 사람들이 되게 서울 중심으로 있잖아요. 저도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고, 근데 나는 미국에 가서 살아보니 아, 생각보다 로컬이 주는 게 되게 크다. 그리고 거긴 도시마다의 특징이 있는데 한국에 나는 그게 되게 아쉬웠다. 그리고 이제 뭐 이게 오만한 생각일 수도 있어. 근데 내가 열심히 이런 거를 갈고 닦으면 이런 변화를 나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이 좀 퍼지지 않을까? 물론 그렇게 가고 싶은 게 제 꿈이기도 하고, 그리고 대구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시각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리고 해외에서 오래 있었다 보니까 어, 다른 게 좋네.
음, 너무, 너무 그 공간도 매력적이고 대표님은, 난 대표님이 다 하신 줄 알았어.
네.
대표님하고 되게 잘 어울린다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 공간에서 좀 여러 다양한 활동을 하시면 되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일단, 아, 진짜 거기가 베이스 캠프처럼.
그러면 약간 대표님, 그럼 우리 매장에 만약에 같이 뭐 할 생각이 있는 거지.
어, 그럼요. 저 있죠.
그러면 오게 되면은 대표님 뭐 하루?
음.
아니면 이박 삼 일? 있으면서 팔 수, 아, 그러려면 대표님을 삼 일 동안 여기다 머무르게 하려면 홍보를 진짜 많이 해야 되겠다.
삼 일, 삼 일 정도는 있어야지. 삼 일 정도. 네. 뭐, 최소 이틀, 음, 삼 일 하여튼 하는데, 뭐, 저도 그냥 와갖고 또 대구 여행한다 생각하고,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 네. 어,
저는 출장이 곧 여행이고, 여행이 곧 출장이다. 구분이 없다.
음. 아니, 왜냐면 우리 매장이 사람이 와서 팔, 물건을 사는 그런 곳이 아니야.
네.
아, 그래서 진짜 대표님이 그렇게까지 생각하면, 야, 진짜 광고를 엄청 해야 돼.
어, 엄마.
해보죠, 뭐.
뭐 광고를 할 것도 없지만,
아니, 없으면, 없으면 일찍 또,
아니면은 엄마,
와서 앉아서 일하고.
일찍 문 저기 닫고 저기 서문시장 가서 놀지 뭐.
아니면은 올릴 때 내가 사진을 하나 더, 아니야, 그렇게 뜨는데 다른
언제 할까?
빨리 해요.
사람
더 추워지기
알았어.
엄마처럼
전에, 더
어, 좋아.
이렇게 그거를 글을 많이.
추워지기. 그래서 대구는 서울보다 확실히 따뜻한 것 같아요.
그래.